꼬 꼬마 텔레토비, 안녕 텔레토비, 안녕 텔레토비, 안녕 텔레토비, 안녕 텔레토비, 오라 돌이, 오라 돌이, 루비, 루비, 마마. 안녕하세요. 양모입니다. <laughs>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이제 63빌딩인데요. 제가 오늘 이 텔레토비 두비 복장을 입고 온 이유는 오늘 여기서 63빌딩 계단 오르기 행사가 있습니다. 저는 작년에 처음 알았는데 이 행사가 벌써 올해로 17회째래요. 경기 부문이 이제 기록 부분이랑 이제 베스트 드레서 부문이 있는데 저는 이제 베스트 드레서 부문을 신청을 해서 오늘 이렇게 텔레토비 뚜비복장을 입고 왔습니다 오늘 나나는 아파서 못 왔고요 나머지 보라돌이 뚜비 뽀 이렇게 셋이서 올라가야 될것 같습니다 저번에 참가했었던 이제 레드불 400 스키점프대보다 어, 높이가 훨씬 더 높아 가지고 일단 좀 겁이 나네요 <laughs> 그래도 무사히 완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You were my best friend. Didn't care about the rules, good on the weekends. I'll be in full, Stripped in the deep space. So brave and so stupid, just like the movies. I was gonna stay in the fight with you. Just thinking we would do this in. 화이팅. 와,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아, 우리 랩터 공룡! 화이팅! <웃음> 화이팅! <웃음>